자, 그러면 요 각각의 강의들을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파이널 스퍼트 적중 150제입니다. 자, 이 강의의 굉장히 중요한 특징은 출제위원급 대학교 수준이 엄선한 최종 적중 필수 150문제로 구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완전 적중 예상 문제를 150문제를 추려드리고요. 그리고 어떻게 하면 시험 잘 볼 수 있는지 그걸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. 그리고 마지막 스퍼트 학습 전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직 이지선만이 가능한, 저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 출제 인력풀 교수 출신이고 또 학과장 교수를 정말 오래 했잖아요. 저 같은 출제위원급 교수가 수험가에 나와서 직접 선생님들과 개인 지도하고 직접 강의하는 거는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는 전무후무한 기록입니다. 따라서 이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계속해서 예리한 적중 그런 기록을 보유하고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, 마지막 스퍼트 대학교 수준과 함께 선생님들께 천기누설의 기회를 드리는 겁니다. 자, 따라서 이 기회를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서는 150문제를 추려드리는 거다. 자, 이렇게 해서 마지막 회차에는 적중 실전 모의고사가 있고 1회차, 2회차에는 기출 분석 예상, 그 다음에 가장 어려운 문제를 보완해가지고 확실하게 적중할 문제들 중심으로 이렇게 제가 확실하게 알려드리고 개인 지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강의 녹화 일정은 10월 15, 16, 21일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요 강의보다 조금 더 늦게 진행이 되는 강의가 있어요. 요거는 합격 직행 특강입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시험 한 보름 정도 남았을 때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정말 끝까지 손잡고 같이 가는 겁니다. 자, 유아임용 합격 직행 특강입니다. 이제 한 15일 뭐 이 정도 남았을 때니까 남은 10일 동안 놀면 됩니까? 이미 합격 결정됐습니까? No! 아니에요. 그때부터 다시 결정됩니다. 시험 전날 목욕이나 하고 주무실 겁니까? 안 됩니다. 시험 전날 머리에 불을 켜고 집중해서 공부하셔야 그거 다 맞추고 나와야 합격하는 겁니다. 자, 남은 10일 확실하게 시험 전날까지 가장 중요한 것들을 확실하게 공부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와 함께 끝까지 최선을 다하세요. 마지막 답안지에 마침표 찍을 때까지, 교육과정 B 8번에 3번에 마지막 마침표를 찍을 때까지 확실하게 집중해서 모든 것을 다 집중해서 공부하셔야 합니다. 그래야 합격해요. 그 다음에는 곧장 2차에 돌입하셔야 최종 합격하는 거고요. 자, 그래서 최종 핵심 정리와 함께 적중 실전 모의고사 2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